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큐브는 버터플라워 큐브라는 많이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좀 검색해보니까 글이나 영상 이런 게 좀 별로 없더라고요. 일단 얘는 헬리콥터 시리즈라고 볼 수 있죠. 이 엣지 회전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육면체 헬리콥터 시리즈 커비콥터처럼 생겼죠. 여기에 특이하게 코너 회전이 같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엣지 회전도 되고 자유롭게 되고, 얘를 뜯어서 코너 회전도 자유롭게 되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하이브리드죠. 그래서 일반적인 헬리콥터 시리즈 공식만으로는 맞출 수가 없어요. 자, 좀 뻑뻑하기는 한데, 뻑뻑하고 걸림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하이브리드 두 종류의 회전축을 가진 큐브들이 성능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런 것 치고는 꽤 나름 괜찮은 편이고요. <clears throat> 뭐 설명은 짧게 하고 바로 공식 설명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뭐 맞추는 거는 이후에 하고 공식 먼저 설명드릴게요. 해법 순서랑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걸 다 섞고 나면은 구분하기 어려우니까 섞기 전에 먼저 설명드릴게요. 맞추는 순서는, 자, 얘를 잘 보면, 자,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센터 라인의 흰색과 이 파란색이 요 사이에서 합쳐져 있어요. 한 조각이죠. 그러니까 얘네가 축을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이 코너는 여기에서도 자유롭게 회전을 하지만 코너의 회전축 자체가 이렇게 뜯으면 이 회전축 자체가 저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쪽으로 옮겨간 거예요. 여기 있던 회전축이. 그래서 엄밀하게는 코너가 고정된 회전축은 아니고, 고정된 명확한 회전축은 요 엣지 라인에 있는 숨겨진 히든 엣지죠. 히든 엣지. 여기 안에 있는 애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고정된 엣지들을 방향을 다 맞춰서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 있으면 방향을 맞춰서 면 색깔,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 면 색깔들을 먼저 정해주는 게 좋아요. 정렬도 시켜줄 겸. 자, 그 다음 단계는 아무래도 이 엣지가 왼쪽 오른쪽 두 개로 나뉘어져 있죠. 이 코너 회전들 때문에. 그래서 이 코너 회전들을 이용해서 이 엣지 두 개를 합쳐주는, 페어링 해주는 단계를 두 번째 단계로 해주면은, 이후에는 이제 요 꽃잎 모으는 거랑 마지막으로 이제 헬리콥터 이용해서 전체를 다 푸는 과정만 남기 때문에 엣지를 먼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뭐 이제 남아있는 게 요거밖에 없으니까 꽃잎 두 개에 뜯어져 있는 이런 식으로 꽃잎이 뜯어져 있는 거를 같은 색깔끼리 페어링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전체 헬리콥터 응용해서 전체 solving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제 기억으로 얘는 뭐 딱히 특이한 예외 케이스 이런 게 안 나올 거예요. 축이, 왜냐면 축이 고정되어 있는 큐브들은 크게 예외 케이스 나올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축이 딱 잡혀져 있기 때문에 축 자체가 움직이고 면 자체가 다른 데로 움직이는 애들이 보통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외 케이스가 발생하죠. 자, 해법 순서는 이 정도로 하고, 쓰이는 공식들은 엣지 맞히는 공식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요면은 조금 섞이더라도 제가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섞여 있으면은, 자, 흰색, 주황색, 그 다음에 여기가 주황색, 파란색이죠. 그럼 주황색, 파란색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를 세팅해 준 다음에 얘를 돌려서 주황색, 파란색을 꽂아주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면은 쉽게 맞출 수 있어요, 엣지들은. 자, 다른 부분 알려드릴게요. 다른 공식. 이 꽃잎 두 장 합치는 거를 다들 잘 조금 어려워하실 거예요. 이 큐브 만약 하시는 분 계시면. 자, 어떻게 보면은 쉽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제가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공식을 써서. 이게 색깔이 잘 안 보이네. 아, 오늘따라 우리 양호님이 이렇게 애교를 부리실까? 촬영을 방해하시면서. 이게 코팅면 때문에 조금 이 jumbling 되는 각도가 조금 헷갈려요. 자, 제가 케이스를 일부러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자, 꽃잎이 여기 이렇게 바뀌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둘게요. 여기 이렇게 바뀌어 있는, 위아래로 바뀌어 있는, 같은 색깔이어서 조금 그러네. 다른 색깔이면 더 좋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바뀌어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맞추냐면, 먼저 이 코너를 회전시켜서 얘네들을 이 색깔에 맞춰줘요. 그럼 이 색깔 맞춘 거를 jumbling 이용하면 밑으로 옮길 수 있잖아요. 물론 여기를 바꾼 다음에 맨 마지막에 다시 코너를 되돌려야겠죠. 되돌려 오기 전에 맞춘 거를 아래쪽에 치우는 겁니다. 아래쪽에 치우는데, 치우고 딴 조각으로 이제 가져오는데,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자, 이런 식으로 자, jumbling을 한번 해요. jumbling을 한번 해요. jumbling의 장점은 맞교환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두 개만 딱 바꿀 수 있죠. 제가 원하는 거. 근데 jumbling을 할 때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방금 jumbling을 하면서 엣지가 돌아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jumbling을 싱글 jumbling을 하시면 안 되고, jumbling을 한 다음에 다른 쓸데없는 전혀 관계없는 다른 조각으로, 아, 이 순서가 안 좋았네요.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jumbling을 두 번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라인의 엣지가 안 섞이고 그대로 갑니다. 이거를 응용하는 거예요. 방금은 제가 좀 순서가 안 좋았던 게, 원래 상태로 일단 돌리면, 자, 원래 상태예요. 자, 방금은 제가 순서가 안 좋았던 게 먼저 위에 있는 거를 색깔을 맞추고 <clears throat> 얘를 치우고 얘를 아래로 내리고 요거를 올릴 건데, 얘를 먼저 jumbling 하지 마시고 쓸데없는 조각, 쓸데없는 아무 관련 없는 조각 하나로 jumbling을 한번 해요. 자, jumbling을 여기서 한번 했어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되돌려 줘야 되니까 다시 두 번째 jumbling을 할 때 실제로 제가 가져가려고 하는 조각으로 두 번째 jumbling을 해줍니다. 그럼 밑에 있는 조각들은 요 노란색 제가 맞춘 조각이에요. 아래로 정상적으로 내려와줬고 엣지 흐트러지지 않았으면서 요거 되돌아가면서 또 맞아지겠죠. 이렇게 응용하는 거예요. 자, 많이 섞지도 않았어요. 요 정도면. 맞추면서 또 막 다 틀어지기 때문에 먼저 이 기준점이 되는 면을 만들기 위해서, 자, 엣지, 요 히든 엣지, 요 안에 사이에 들어가 있는 <clears throat> 이 빨간색이랑 노란색은 항상 고정이에요. 제자리에서 돌기만 합니다. 그렇다는 건 이 위치가 고정이라는 거죠. 방향만 띄고 있고. 그래서 요것들을, 이 엣지들을 이렇게 한 번씩 헬리콥터 회전으로, 엣지 회전으로 돌려주면서 이 센터 라인들 색깔을 좀 정리를 해주고 가는 게 좋아요. 그래야 뭐 다음 단계 할 때 좀 용이합니다. 뭐 다음 단계 할 때 한꺼번에 해도 되지만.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단계, 이 뭐라고, 십자 센터 맞추는 거, 색깔 정하는 거 끝났어요. 자, 두 번째는 엣지를 페어링 해줄 거예요. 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이 코너 회전을 잘 이용할 건데, 코너랑 헬리콥터 회전을 잘 이용할 건데, 헬리콥터 회전을 한번 갔으면 다시 되돌아와 줘야지 얘가 섞이지 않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 잘 <clears throat> 기억해 주셔야 좋아요. 예, 한 번에 맞았네. 여기도 맞아 있고 꽤 많이 맞아 있네요. 녹색은 여기네. 그러면 자, 여기는 요 자리가 맞고, 자, 쓸데없는 조각을 한번 돌려주고 넣으려고 하는 거 넣은 다음에 원래대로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이 엣지가 기준점 엣지 센터 얘네가 안 섞이게 됩니다. 자, 좀 덜 섞이긴 했네요. 자, 윗면 <clears throat> 아래는 다 됐어요. 엣지도 방향이 다 맞고. 자, 윗면, 자, 주황색, 녹색 이렇게. 그러고 자, 흰색, 녹색이 요 조각이 흰색, 녹색으로 꼭 원래대로 하면, 자, 요거부터 먼저 완성할게요. 자, 얘네들도 바뀌어있죠. 얘를 쓸데없는 걸 한번 돌려주고 넣으려고 하는 걸로 바꾼 다음에 다시 되돌려주면 이렇게 주황색끼리 맞닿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코너 하나 끝났고, 자, 여기는 흰색, 빨간색만 일로 오면 되네요. 이렇게 뒤집어주면 되니까 얘가 맞네. 자, 공회전 한번 하고 흰색, 빨간색 넣어준 다음에 <clears throat> 실제 회전해서 넣어주면 요 코너도 완성됐죠? 자, 이제 코너 두 개 남았는데, 코너 두 개 남았을 때 좀 잘 봐야 돼요. 자, 코너 두 개 남았을 때 <clears throat> 여기가 흰색, 빨간색이니까 얘는 한번 치우고 흰색, 빨간색 넣고 다시 되돌려주고 <clears throat> 여기 두 개 됐고, 이제 이쪽만 하면 되네. 바로 끝나겠네요. 이렇게 여기가 흰색, 파란색. 자, 엣지 페어링 하는 것까지 이제 끝났습니다. 아, 잠깐 영상 끊었는데요. 자, 다음 단계로 이 꽃잎을 모아주는 작업을 진행할게요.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버터플라워 콥터 큐브의 핵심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면, 일단 조각을 좀 찾아볼게요. 주황색. 자, 이렇게 오면은, 자, 이거 하나 맞고, 되돌아올 때 노란색에 흰색.
노란색에 흰색. 요거 하나 맞겠다. <clears throat> 자, 이 부분 공식은 제 처음 인트로 영상에서 확인하셨을 테니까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원리는 빼고, 자, 이 주황색 합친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밑으로 내려줘서 얘랑 바꿀 건데, jumbling으로 바꿀 건데, 바꾸기 전에 쓸데없는 조각으로 한번 싱글 jumbling 하고, 자, 다시 제가 바꾸려고 하는 조각으로 더블 jumbling을 해서, 자, 원래 이 엣지가 원래 그대로 자기 모습을 유지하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되돌려주면 노란색도 한 번에 맞아졌죠. 방금 두 개 맞췄네요. 이렇게 쪼르륵 맞춰주면 됩니다. 요거 아니고 배치가 중요해요. 배치가 좀 안 맞으면은 jumbling을 해서라도 배치를 좀 억지로 끌고 와야 됩니다. 요거 흰색끼리 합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하면 흰색끼리 합치고 되돌아올 때 녹색에 파란색, 얘 말고 녹색에 파란색이니까 하나 맞겠네요. <clears throat> 자, 얘도 흰색을 먼저 맞추고, 흰색을 맞추고 쓸데없는 조각이랑 jumble, 또 jumble, 자, 되돌아가지고, 자, 쉽죠? 자, 여기 또 노란색이 있네. <clears throat> 이번엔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노란색 합치고 녹색에 파란색, 요거 바로 되네. 자, 합치고 이쪽에 같은 방향이구나. Jumble, 아이고, 이걸 괜히 풀었네. Jumble, 그 다음에 실제 올려오는 애로 다시 jumble, <clears throat> 되돌아가고, 되돌아가고. 자, 많이 진척이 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주황색이 여기 있으면 좋은데, 아, 여기 있네.
파란색을 주황색으로. 자, 쓸데없는 건 한번 전불, 가려고 하는 건 전불, 이렇게 됐고, 자, 요거 두 개, 녹색에 파란색, 요거 하면 되겠네요. 한 번에 막 엄청 여러 개씩 하려고 욕심내지 말고 한두 개씩만 <clears throat> 맞춰도 충분합니다. 우리가 speed solving 하는 게 아니니까. 자, 돌려주면 얘도, 파란색이 맞았네요. <clears throat> 자, 요거 두 개 얘 치우고, 대신 이제 이렇게 풀면은 나중에 이거 끝나고, 그러니까 페어링 끝나고 헬리콥터 맞출 때 jumbling이 좀 많이 돼 있을 거예요. 자, 주황색에 노란색, 주황색에 노란색. 요거 있으면 딱 좋은데 다른 거 없나? 하나만 맞히자 이번엔. 먼저 치고, 되돌아가지고. 자, 요거 하나, 이게 하나 맞춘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여기 세 개랑 네 개, 여기도 있는, 네 개밖에 안 남았네요. 자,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요. 아니네. 얘부터 하는 게 낫겠네. 맨 마지막에 이제 한두 개는 좀 막 배치를 잘 봐야 돼요. 자, 노란색을 합치고 빨간색, 주황색. 여기 있다. 얘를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jumbling 할 거니까, <clears throat> 합치고 얘는 이쪽으로 jumbling.
자, 한 번 jumbling, 그대로 두 번째 jumbling 풀어주고, 자, 이제 두 개, 세 개 남았을 것 같은데? 세 개 남았나 본데? 흰색, 노란색이 어디 있겠네요? 꽤 남았네요. 아까 제가 못 봤었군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이제 좀 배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소용이 없고, 얘랑 쟤랑, 자, 이렇게 하면 노란색, 녹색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노란색이 여기 있으니까 녹색을 맞추고, 녹색 피하고 노란색을 넣어서 노란색 올리고, 자, 다시 원위치. <clears throat> 자, 이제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 같은데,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있으면, 얘가 여기나 여기로 와야 되니까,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바로. 여기에 녹색이 있으면 좋은데 없네? 그러면 녹색을 맞추면 흰색, 여기 흰색이 있네요. 자, 녹색을 맞추고 돌아라. 뭐에 또 걸렸나? 이게, 이 코너 걸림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 뾰족한 부분에, 요 끄트머리 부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많이 거추장스러우면은 조금 갈아도 될 것 같아요, 저 부분. 자, 녹색 맞춘 거 피하고 흰색을 넣고, 자, 끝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커비콥터, 아니, 커비콥터죠. 커비콥터 그냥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맞춰볼게요. 자, 전벌이 꽤 돼 있을 거니까, 노란색, 커비콥터 플러스랑은 다르게 이게 코너가 없으니까 편하긴 편하네요. 전벌을 해도 코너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clears throat> 플러스들은 jumbling 할 때 코너를 신경 써야 돼서 좀 귀찮은데 얘는 편합니다. 자, 빨간색 일단 맞춰보고, 자, 여기서 jumbling 먼저 좀 확인해보고 갈까요? 노란색, 녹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 얘 오케이. 자, 주황색, 녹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 얘도 오케이. 자, 얘는 주황색, 흰색, 빨간색, 주황색, 녹색. 주황색이 두 개였어요. 요 주황색. 또 없는 색깔이 빨간색, 파란색. 얘는 주황 색깔이 하나 더 많고 파란 색깔이 하나 더 없어요. 이 라인에는. 그럼 어딘선가 파란색이 첨불, 아니 두 개가 요거네요. 겹쳐있는 요거랑 요 주황색이랑 바꾸면 돼요. 요거 두 개 바꾸면 됩니다. 아, 얘네요. 얘랑 바꾸면 되겠다. 자, jumbling은 다 풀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스피드하게 후딱 맞춰보겠습니다. 녹색, 녹색, 녹색. 얘는 반대니까 여기가 주황색이 맞네.
거의 됐습니다. 자, 빨간색, 파란색. 이제 여기는 여기 양쪽 jumbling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큐브 뭐 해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모양도 이쁘고 이 좀 하이브리드 이 코너 회전, 아니 엣지 회전과 코너 회전이 같이 들어가 있는 하이브리드 형태여서 이런 하이브리드 형태의 두 가지 이상 회전축을 가지고 있는 좀 섞여 있는 이런 큐브를 별로 안 해보신 분은 이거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으실 거예요. 좀 하이브리드 입문하시는 용도로 입문하시는 용도 과정 정도에서 추천드릴 만합니다.